명당의 기운이 흐르는 곳에 가서 가벼운 산책을 조금 하시면서 생각을 정리하시는 것도 땅의 기운을 받아오는 방법입니다. 그 자리에서 주는 평온함에서 올라오는 생각을 찾으셔야 돼요. 바닷가라든가 호수라든가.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네.
자, 오늘은 이제 삼재를 피해가는 방법들에 대해 한번 알아볼 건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해가 바뀌면서 또 삼재의 띠가 많이 바뀌게 됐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삼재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어, 올 한 해를 조금 어떻게 잘 보내기 위해서 또 어떤 방법을 적용할 수 있을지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네. 맞아요. 삼재 삼 년이라 그래서 다 같이 괴롭고 힘든 건 아닙니다.
음,
왜냐면 오복이 다 좋게 들어오진 않잖아요. 누구한테나. 근데 한 가지 좋은 일이 있으면 어, 조그맣게 나쁜 일들은 그냥 묻혀지듯, 그쵸?
음,
또 한 가지 큰 나쁜 일이 있으면 음, 좋은 일이 또 묻혀지듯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삼재 삼 년에 다 누구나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삼재 삼 년에 이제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은 사람이 혜안이 흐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판단력이 흐려, 흐려져서 실수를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아야 할 말도 판단력이 흐려져서 말을 하다 보니까 구설이 되고 망신이 되고, 또 사람을 믿어서 너무 한 부분만 보고 믿는 것도 내가 사람을 보는 혜안이 닫혔기 때문에 실수를 하는 거고, 뭔가 확장을 하거나 뭐 범위를 넓혀서 투자를 하고 사업을 할 때도 내가 보는 눈들이나 자리 선정이라든가 운의 흐름이 안 맞다든가 이런 것도 내 혜안이 흐려져서 결론은 다 이렇게 문제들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결국 모든 문제는 내 안에서 오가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가족이 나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도 있죠. 간혹가다. 근데 이것도 내가 사리분별 판단을 하지 못한 내 혜안에서 생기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삼재가 들어올 때 안 좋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혜안이 닫히는 것들이 너무 빈번하게 많다 보니 이 시절에 내가 실수를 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다.
음,
그래서 삼재를 잘 피해가는 방법, 이겨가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이 생각은 내 맘대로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음,
생각은 내가 해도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게 생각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때는 경솔이, 경솔함, 그래서 내가 너무 빠른 선택들이 결국은 나를 피해를 보게 만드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떠한 선택을 할 때 삼재 삼 년을 잘 피하시려면 선택을 할 때 꼭 되짚어 생각해 봐라. 그리고 주변의 조언자들의 말을 잘 들어라.
음,
내가 안 좋은 수로 가려고 하면 남의 말도 실은 안 들리는 법입니다.
음,
그래도 이제는 지금은 내려가면 올라오기가 힘들잖아요. 그쵸? 빛이라는 걸 얻으면 계속 지하 세계로 가듯 올라오기 힘드니까 제발 선택을 하시거나 어떤 확장을 하시거나 사람 간에 이런 뭐 투자나 동업을 하시거나 했을 때는 한 발짝 물러서서 관망하듯 주변의 조언도 얻어야 하고 생각도 깊게 하셔서 선택을 하시는 게 삼재 삼 년에 무엇을 잃었다라는 소리를 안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때 할 수 있는 비방이라고 한다면 땅의 기운, 물의 기운을 받으라라는 말을 많이 해요. 저희는요, 그냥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명당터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는 다 절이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하다못해 경복궁도 그렇고, 그죠? 이런 우리 창경궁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청와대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명당의 기운이 흐르는 곳에 가서 가벼운 산책을 조금 하시면서 생각을 정리하시는 것도 땅의 기운을 받아오는 방법입니다.
어,
어, 가볍게 공원에 나무 그늘에 앉아서 눈을 감고 내가 하고자 하는 생각이 맞는지 그 자리에서 주는 평온함에서 올라오는 생각을 찾으셔야 돼요.
음,
그게 명당이에요. 그래서 시야가 편안한 곳을 녹색이라든가 이런 곳들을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명당의 기운들을 조금 가지고 가, 이제 가셔서 생각을 하시면 좋은 일들, 또 좋은 생각들, 지혜 발복이 되고요. 아니면 물을 보라 그랬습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의 상징이에요. 어, 들여다볼 수 없는 지혜의 상징이기 때문에 생각을 꼭 무언가 선택을 하시거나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면 바닷가라든가 호수라든가 주변의 한강이나 뭐 임진강이라든가 물을 바라보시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지혜, 물에서 나오는 것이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게 내 차분한 생각으로 생각 정리들을 해서 내가 지금 선택을 해야 되거나 뭔가 빠른 결정을 해야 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어,
이런 것들이 그냥 비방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라고 하는데 그건 터에 좋은 기운을 안 받아보신 분들이나 하는 말입니다. 내가 남들이 명당이라고 하는 곳은 괜히 명당이 아니고 옛날에 지간이라든가 궁들이 세워질 때는 그 터의 기운을 잡는 것은 그 명당이 주는 그 발복이 있기 때문에 그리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괜히가 있는 것이 아니니 삼재 삼 년을 곱게 나가시려고 하시거든 내가 성급함이나 조급함보다는 차분히 내려놓고 관망하시면서 선택을 하시는 게 그나마 무사히 피해가고 내 금전이나 인간으로서 이렇게 손실들을 막을 수 있다. 그래서 좋은 자리를 가셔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어.
어, 정말 선생님께서 저는 느끼기에는 정말 현실에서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인 것 같아서 정말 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스스로 판단을 잘할 수 있, 있도록 그런 하는 방법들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이런 땅의 기운, 어떤 물의 기운, 이런 자연의 기운이 정말 인간에게 큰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걸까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음,
차분해져야 생각이라는 게 올라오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꼭 지그시 눈 감고 하루, 이틀, 삼 일 그렇게 꼭 생각해 보셔서 이때 해안이 흐려지는 것만 막아내도 곱게 나가시지 않나.
음,
이제 물론 사건과 사고는 다르지만 선택을 해야 되거나 인간관계에서 문제점들은 이런 것으로도 막지, 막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음.
어, 사실 삼재가 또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이 삼재에 대해서 정말 걱정도 많이 하시고 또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네. 네.
어, 선생님께서 우리 삼재띠 해당하시는 분들 위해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맞아요. 이제 뭐든지 삼재라 해서 너무 무서운 일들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 복삼재로 또 삼재의 이 기운이 나를 또 다른 운기로 전환을 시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시는 것보다 선택할 때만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다라는 말을 일러드리고 싶고요. 또 삼재 삼 년이 가면 또, 또 새롭게 또 다른 운기도 오니까 너무 또 두려워하지는 말으셔라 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응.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